과연 이번에는 어떤 섹시 기대하면 좋겠습니까? 위하준 씨, 그 시간 발표의 시간이 있겠습니다. 자, 이번 최악의 악에서 위하준 씨는 어떤 섹시를 보여줄 예정입니까?
Devil 섹시? Devil 악마 섹시?
아, 최악 섹시입니다.
그 한 번 빠지면 헤어날 수 없다는 최악 섹시.
아, 최악의 인물이 최악의 상황에 놓여질 때 그 공허함이 이 정기철의 가장 큰 섹시함이라고 느껴서 최악 섹시로 가겠습니다. 이번에.
최악 섹시, 처절 섹시, 악마 섹시.
네, 처절 섹시, 악마 섹시.
아, 여러분 기대해 주시기 바라면서. <laughs> 네. 뭐라고요? 지창욱 씨 뭐라고요?
새색시.
새섹시.
네.
그게 무슨 라임이에요 지금?
네, 죄송합니다. 네.
마지막에 이럴 거예요. 예.
네.
자, 정말 오늘 다채로운 아주 다양한 질문 주신 기자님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